안녕하세요. 전업마미입니다. 오늘의 해수일지 15일차. 며칠 전부터 이끼가 너무 거슬려서 이것저것 알아본 결과 알게버스터라는 제품이 좋다길래 구매하려고 했으나 대한민국으로 들어오는 곳이 없었어요. 아마존에서 검색해보니 이런 것들이 나오길래 폭풍 검색하던 중 RX 머시기 제품을 찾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저 제품을 사려고 했으나 저것 또한 대한민국에 올 수 없다고 해서 망치를 준비했습니다. 저의 궁디가 잠시 출연하는 양해를 구하고 돌을 꺼냅니다. 뜬 무작정 깹니다. 산호들이 무척 놀랬더라고요. 그러다가 제가 스타폴립도 찢어먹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.
이렇게 묻어요.
그리고 대충 수조에 던져줍니다. 제가 초짜라 분양받을 때 이런 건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. 다행히 오늘 아침에는 콜트와 레더만이라도 아프지 않아서 감사히 생각합니다. 오늘의 일지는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